안녕하세요, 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쓰님. 네, 오늘은 제가 모자를 왜 쓰고 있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바로 얼음땡 술래잡기 라는 컨텐츠입니다. 일단 여기서 아바타 꾸미기는 뭐지?
네.
뭐야? 아, 이런 식으로. 네, 일단 오늘은 바로 얼음땡 술래잡기 1분 후에 라운드가 시작되는데 바로 여긴 뭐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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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얼음땡을 그 로블록스에서 하는 건가 봐요. 아주 재밌을 것 같네요.
아바타 꾸미기.
기다릴 동안 점프맵 실력 향상.
어디요? 점프면 있네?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호이! 아! 아, 마지막에.
아!
아, 왜 이리 넓냐.
맞았다. 좀 너무 쉬운데요?
아니에요. 이쓰님.
너무 쉬운데요?
아니.
뭐 하시는?
이쓰님 좀. 자, 일단 후.
당연히 깨져, 여기까지. 여기도 너무 당연, 당연, 당연.
후. 아이.
아!
쉬운, 아, 이거 뭐야, 통과돼. 대박.
뭐야?
뭐야. 저거 뭐냐? 자, 일단 기다릴 동안 19초에 시작하니까 19초 동안. 아니, 밀지 마!
아, 뭐야? 저 레이저 당연인데.
<laughs> 아, 진짜. 레벨이 지금 1이네요. 보시면 이게 부스트를 꼭 뭐야, 이거.
아, 뭐야? 통과되는 게 있어. 5초, 4초, 3초, 2초, 1초, 띵!
인벤토리. 아! 1초? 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이제 시작할 것 같네요. 후!
라운드가 끝났어요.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술래잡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일단 시작해보면 알겠죠?
라운드가, 뭔가, 뭐지? 갑자기, 이거 점프맵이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우와, 점프맵이 계속 바뀌네요. 역시 이래야 안 심심하지. 선택 맵은 시네마 거지라는 맵입니다. 뭐 이름이 이상한데. 20초 후에 라운드가 시작돼요. 이때도.
아, 졌다. 이거 짱 어려워요, 이거.
근데 이쓰님만 어려워요. 일단 오케이!
아!
핫! 아, 죄송.
으아, 밟혔다! 야, 밟혔다!
자, 일단 10초 동안 기다려보도록 하죠. 아! 잠깐만, 점프맵 왜 이리 어렵냐 지금?
그니까 어려워요.
난이도 조정해야 돼. 헐? 아, 오케이.
아, 뭐야.
1.
시작된다.
부스트 선택. 요거는 충격파, 속도, 점프, 투명인간.
응? 점프?
저 투명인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는, 저 조만간 술래예요.
오케이. 나 제가 술래. 아, 저도 술래네요. 일단 모든 생존자를 얼려야 됩니다.
왜 생존자 바뀌었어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어, 자, 생존자 찾아.
안녕하세요.
생존자 어딨어? 저기다, 생존자, 생존자, 생존자!
네, 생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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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자.
오, 이렇게 능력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능력을 선택하면 투명인간이래요. 오, 대박입니다.
저는 능력 뭐예요? 능력 어디서 선택해요?
선택했어요. 얼렸다! 오케이, 한 명 얼려주고. 오, 이거 아주 재밌는데요? 얼려주고, 얼려주고, 얼려주고.
얼려주고, 얼려줬네.
그렇지.
저도 한 마리도 못 치겠어요.
나 체력이 달아. 체력이 달아. 체력이 달아. 얼어주고, 얼려주고, 좋고요. 아, 저, 오케이, 얼려주고, 체력이 떨어지고, 도망자들부터 멀리 하래. 체력이 떨어집니다. 저 어딨냐, 어딨냐. 자, 투명인간 모드 사용할까요, 지금? 아, 이거 능력치가 다 있네. 투명인간 모드 사용.
사용해서 아무도 안 보이죠? 얼려주고.
저는 투명인간 어디서 사용해요?
아, 그 옆에 이거
오, 이거다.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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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쓰님의 속도 선택하셨네요. 이렇게 능력들을 활용해서 상대방을 잡는 모드입니다. 어딨냐? 어, 저기 있다.
저는 잘못 이상한 거를
사용, 사용, 사용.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응, 안 보이지.
1초 스피드.
자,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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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들켰다, 들켰다. Oh my, oh my 얼려주고, oh my 얼려주고. 4, 3. 투명인간 한 다음에 들어갈게요. 자, 오케이.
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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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이거 뭐냐? 아, 이쪽 넘어갈 수 없네. 어, 저기 보물상자다.
축하합니다.
보물상자 뭐냐?
보물상자 이거 로벅스 내야 되지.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위층에도
오, 인벤토리에 보물상자가 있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벤토리? 저도 있어요.
보물상자를 이용해서 그걸 바꿀 수 있네요. 뽑아, 뽑아. 좋은 애 나와라. 어, 이거 뭐냐? 이거 나왔다. 이거 어떻게 장착하지? 인벤토리에 있나, 인벤토리? 아, 라운드 중에는 캐릭터를 재설정할 수 없네요. 일단 다른 애 잡자. 투명인간! 투명인간 사용.
보이네, 나는. 저는 보입니다. 그래도 저는 제가 더 빨라요. 제가 더 빠르죠.
투명인간.
네.
아, 여기서 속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제 예상에.
왜요?
아니, 그냥 속도가 빠른 게 잡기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투명인간 별로 안 좋습니다. 아유, 투명인간 좋을 줄 알았네. 오케이.
네.
오, 저기 얼렸다, 얼렸다. 지금 몇 명 얼은 거죠? 여러분들? 아, 일단 한 개만 더 까자. 열기.
어디서 까요? 아, 여기서 까는 거구나.
인벤토리에서.
구매.
아, 구매를 왜 해요?
왜요?
인벤토리에서.
아, 인벤토리.
자, 일단, 아, 오케이.
여기서 열기.
뭐냐, 이거? 아, 오케이. 헤어. 마지막.
아, 제발.
인벤토리에 특별 괴짝이 있습니다. 특별 괴짝.
제발.
아, 야, 근데 어른, 생존자 저기 있다. 생존자.
아, 팝콘 머리. 하나 더 열기.
생존자. 아, 잠깐만. 화면 가린다, 화면 가린다. 오, 뭐냐, 이거? 자, 올려주고. 자, 올려주고. 지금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얼어주고. 그렇대, 이 맛이지. 야, 어디냐? 한 명 더. 한 명 더. 나 2레벨 됐네, 벌써? 레벨이 아주 잘 오릅니다.
저는 한 번도 못 잡아봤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사용하고, 사용하고, 안 보일 때 얼려주고! 안 보일 때 얼려주고.
저는 한 번도 얼려본 적이 없어요.
아, 그건 잘 하세요.
그래요, 알겠어요.
오케이, 얼어주고. 얼어주고. 그렇지.
오케이, 투명이가 사용해주고, 아, 저 녹았다. 또 얼어주고 사용해주고. 3레벨, 벌써 3레벨.
저는 0레벨.
알았어요.
네, 0레벨, 0레벨.
아니, 근데 그 생존자들을 찾아서
생존자들이 없어요, 아예.
몸을 터치해야 돼요. 그 위에가 파랑색인 사람이 생존자예요. 오케이, 얼어주고 지켜줍니다.
다 빨강색인데.
여기서 내가 다 얼렀다 이쪽.
아, 저는 여기 지배할 거예요, 저는.
자, 생존자들을 쫓아가야 합니다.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지.
이게 꿀팁이에요. 자, 사용해주고. 오케이, 한 명 얼렸다 우리 팀원. 아, 이거 밸런스를 위해 얼음이랑 가까이 있으면 데미지 받아요. 오.
빨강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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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색.
오케이. 아니, 빨간색 표시 있는데 가지 마세요. 그 초록색 있는 데만 가야 됩니다.
초록색이 없어가지고.
아, 파란색이요, 파란색. 하나 하나 더 알려드려야 해요. 오케이. 도망자팀! 예, 도망자팀?
응?
잠깐만, 우리가 이긴 거 아니야? 왜 이리 잘하냐, 도망자? 제 3레벨이 됐습니다. 호호. 이번에는 술래 대장이라는 맵입니다. 호. 아, 이쓰님. 아, 빨리 잘 찾아서 잘 몸을 대야 돼요. 터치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이 15레벨 대박 높다. 14. 하나하나 확인하고 다닌다. 오, 근데 도망자는 제가 이번엔 도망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점프맵, 오랜만에 점프맵.
제발 나는 잡는 자, 잡는 사람, 잡는 사람, 잡는 사람, 잡는 사람, 잡는 사람, 잡는 사람.
1. 오, 저는 점프 부스트는 점프가 엄청 높게 되는 거고요. 스피드 부스트 빨라지는 거.
저는 충격파, 충격파.
충격판 기절하는 거네요. 저 충격파 됐어. 잠깐만. 나도 또 술래다.
저 충격파인데?
어?
아니?
저 술래예요, 또.
전 뭐예요?
저 이쓰님 도망자예요. 아, 버그 걸려서, 버그 걸려서. 충격파랑 내상의 속도가 제일 좋다.
충격파!
아, 왜 이럴래?
오, 충격파 짱 좋아. 땅을 찍어요.
우와, 이거 뭐냐.
오, 빨간 사람! 빨간 사람!
오케이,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 다 얼어. 아, 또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다 얼어. 너 지킨다.
빨간 사람이 있는데 한 명도 안 지켜요.
오케이, 얼어주고, 얼어주고.
저는 안 얼어했죠.
오케이, 얼어주고. 아, 이스님한테 가야겠다. 이스님만 잡는다. 스킬 사용!
스킬 사용 뭐야?
오케이. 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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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다!
땡땡땡땡땡땡땡.
얼었다, 이쓰님 얼었다, 이쓰님 얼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졌다 졌다. 너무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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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이거 시간 있으면 풀려가지고 잘 해야 돼요. 4, 3, 2, 1. 하자마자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뭐야? 이쓰님 술래됐어. 대박.
왜?
갑자기 술래로 교체되는데요? 아, 얼면 술래로 교체되는구나. 그런 형식.
그러니까 뭐 잠깐만 멈춰봐요. 아?
라운드 벌써 끝났네요?
벌써 끝났네.
저는 충격반하고 투명해야겠다.
아, 투명? 투명 별로 안 좋고 이슬님이 하시는 걸 추천 많이 부탁드리고요.
점프해봐요. 네, 게임 패스는 안 사요. 아!
아, 이야, 어려운 점프맵이다. 이쪽으로 가면 쉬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뭐요?
이쪽이요.
아니에요. 거기 엄청 어려워. 거기로 가면.
아니, 아, 자, 아, 사람들 난리 났어. 심심하니까 이쪽에서 하고 있어.
아, 진짜 어떤 사람이 계속 밀어.
아, 뭐야.
부활하지 마세요.
저 이번 능력에는 스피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 근데 너무 빨라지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스피드 그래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버스트.
오, 저 스피드, 스피드. 무조건 스피드. 점프 부스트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네, 저는 습, 점, 점프, 점프, 점프. 당연히 점프.
자, 됐습니다. 오!
아, 술래다.
아, 오케이. 도망자다, 도망자다. 오, 감염 그 얼음이 되면 술래가 된대요. 그래서 도망가야 됩니다.
이거 다 수영자네.
우와.
저기다.
도망치자, 도망치자. 우와, 도망치자, 도망치자. 야, 이거 숨을 때 있으면 대박인데? 저기 술래 위치 표시됩니다. 야, 구해줘야 돼, 팀원. 팀원 녹여줄 수가 있어요. 달려! 빨라지는 거 가. 달려, 달려, 달려. 여기 술래 짱 많아. 야, 튀자, 튀자.
응?
오케이, 저기 다 놓고 있어.
일단 이트님 잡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트님.
아, 이태님은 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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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녹여, 녹이면서 계속 여기 참가해주면서 녹여, 녹여, 녹여. 한 명 녹여주고
저는
또 녹여, 녹여. 아, 버그 걸렸어. 아, 녹여, 녹여. 좋고요. 이 사람도 녹여, 이 사람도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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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다 녹여, 다 녹여, 다 녹여, 녹여. 오케이, 쨍그랑 좋고. 오케이.
아니, 안 눌려져요, 사람이.
아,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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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점프. 사람들, 사람들, 사람들.
아니, 누르면 안 되고요.
왜?
부딪혀야 돼요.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부딪혀.
아, 얼었어, 얼었어. 아, 얼었어, 얼었어.
부딪혀, 부딪혀.
아, 탈출, 탈출, 탈출 됐다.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풀려줘, 풀려줘.
이트님, 이트님, 이트님.
안 돼, 안 돼. 오, 이슬입니다. 도망쳐.
오케이, 알았다, 아싸.
무슨, 안 돼. 아, 오케이, 탈출, 탈출. 아, 안 돼, 아니.
이트님 옷도 얼었다.
아, 정신없네요, 되게. 아, 근데 하는 사람은 재밌는 맵. 오케이, 누가 뿔려. <laughs> 잠깐만. 야, 나 계속 걸린다. 잠깐만, 끝나고 보자. 오케이, 제발 풀려라. 아, 잠깐만. 한번 구해줘. 아니, 잠깐만. 공중에서 이거 누가 부활시켜줘? 얘가 부활 못 시켜줘. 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풀렸다. 오케이, 풀렸다. 풀렸다. 도망쳐. 스피드 쓰고, 스피드 쓰고. 그렇지. 풀어주고, 풀어주고. 요거 구해. 아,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이겼대! 저희가. 아이고, 도망자가 이기기 쉽네. 술래가 더 어렵네요, 난이도가.
도망자.
자, 마지막 판, 막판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쉬운 거는 네? 점프해 봐봐요.
막판! 여러분들 막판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맵은 점프맵이 또 달라졌네요. 여기는 뭐지?
아, 이거 통과하는 거 있어요.
오!
거기로 가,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아, 이거 통과하면 배지 준대요.
거기 통과하면 돼요.
잠깐만요. 저 그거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어? 왜요?
인벤토리에서 뭐가 있었는데?
네.
어? 아, 저기 옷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5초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 뭐야?
아, 제발. 구스트. 저 이번에 점프해볼게요. 점프.
Boost, boost, boost. Boost.
아, 제가 옷을 구매했는데 꾸미는 걸 모르겠네요.
저는 그거 해봐야지. 충격파.
오케이. 오, 오케이.
술래야.
오케이, 도망치는 거다. 감염되면 술래가 된대. 아, 얼음으로 감염시키는 건가? 든든든든든. 점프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점프 높아진대요.
사용! 오, 아니 그냥 점프 되게 낮네요. <laughs> 근데 많이 높아지지가 않네요. 일단 튀자. 일단 튀자.
사람 머리 박아서 그래요.
일단 튀자. 일단 튀자.
튀자.
일단 튀자. 후, 후. 오케이, 점프로 진짜 사기 올라왔다.
왜요?
이제 아무도 못 오는데 이러면? 아, 미안해요. 저 이상한데 숨어버려서. 점프 사기다. 갈 수 없는 공간을 갈 수 있어요. 점프를 두 개, 아, 네, 네, 적인 줄 알았네. 아, 저 갈 수 없는 후, 갈 수 없는데, 갈 수 없는데, 그렇지, 갈 수 없는데, 아, 잠깐, 이거 점프로만 갈 수 있는 데를, 오, 갔다, 갔다, 아, 아깝다. 일단 이쪽으로 갈게. 아, 떨어졌다. 이쪽은 점프만 올 수 있는 데인데 떨어져 버렸다. 근데 왜 이리 술래 없냐? 아, 술래 왔다!
아싸.
저 좀 풀어주실 분? 아, 저 9초 있으면 저 지금 감염되거든요, 좀비로? 좀 구해주세요. 좀 구해주세요. 아, 이거 뭐냐. 좀 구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충격파!
안 돼!
충격파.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얘 뭐야?
<laughs> 오케이, 도망치자, 도망치자. 와, 이거 간신히 살았다.
술래인데요?
네?
술래인데요?
아, 나 술래됐구나. 아, 죄송해요.
그래서 안 받는 건 데미지가.
아, 나 술래였구나. 아, 그랬구나. 아, 트롤해야지, 술래에서. <laughs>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저 술래 트롤. 아니, 술래 왜 이리 많아? 잠깐만. 술래 수 실화냐?
술래.
저 사람 6초 있으면 술래 되거든요? 저 사람만 술래 되면 끝인데? 끝. 뭐야? 남았어, 아직도? 안 남았는데? 남았어, 아직도? 술래가 이렇게 많은데? 사용? 슈퍼점프. 아, 이거 슈퍼점프도 아니네. 되게 낮아요, 여러분들.
우후. 이쪽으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나는 생존자를 위해서 지켜줄 거다.
뭐야?
어?
이번엔 태거가 뭐예요?
태거가 그거 부딪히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자, 저는, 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얼음땡 술래잡기를 진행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